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함흥시 외곽 아파트 3층 낡은 회색 건물의 중간쯤에 박준혁의 집이 있습니다. 40대 중반의 공장 노동자인 그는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 같은 길을 걸어 출근합니다. 아내 이순자는 38살로 배급소에서 일하며 두 아이를 키우고 있습니다. 딸 박은영은 16살 고등학생으로 성적이 우수하고 당 간부들에게도 칭찬받는 모범생입니다. 아들 박민수는 12살로 아직 순수한 눈빛을 가진 중학교 1학년 학생입니다. 2023년 3월의 어느 평범한 아침, 이 가족은 여전히 평온해 보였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출근하고 학교 가고 배급받고 저녁에 집으로 돌아와 잠들었습니다. 특별한 불평도 없었고 당에 대한 충성심도 의심받지 않았으며 문제될 일도 전혀 없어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곳에서는 평범함이 안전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박준혁이 새벽 6시에 눈을 뜹니다. 세면장으로 가서 찬물로 얼굴을 씻으며 거울 속 자신을 바라봅니다. 40대 중반이지만 50대처럼 보이는 피곤한 얼굴, 점점 깊어지는 주름, 희미해지는 눈빛이 비칩니다. 거실로 나와 낡은 식탁에 앉자 아내가 김이 모락모락 나는 옥수수죽 한 그릇을 내놓습니다. 오늘은 공장에서 배급이 나올까요? 글쎄요, 어제도 안 나왔는데 오늘은 나올지 모르겠어요. 아주 짧고 평범한 대화입니다. 어느 가정에서나 나눌 수 있는 별것 아닌 일상적인 대화일 뿐입니다. 하지만 이 순간에도 박준혁의 스마트폰은 조용히 주변 소리를 녹음하고 있습니다. 박준혁은 전혀 모릅니다. 그의 주머니 속 스마트폰이 5분마다 자동으로 주변 대화를 녹음하고 그 파일이 국가 서버로 전송된다는 사실을요. 이 가족의 붕괴는 이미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딸의 실수. 박은영은 함흥 제1중학교 3학년에 재학 중인 우등생입니다. 당 간부들도 그녀를 칭찬하고 선생님들도 모범생이라 부르며 친구들 사이에서도 존경받는 학생입니다. 하지만 16살 소녀인 그녀에게도 남들에게 말할 수 없는 비밀이 하나 있었습니다. 3월 15일 밤 11시 가족들이 모두 잠든 고요한 시간입니다. 은영은 이불 속으로 완전히 몸을 감추고 스마트폰을 조심스럽게 켭니다. 며칠 전 친구 유진이에게 받은 USB를 떨리는 손으로 스마트폰에 연결합니다.
화면에 남한 드라마 파일 목록이 나타나고 그중 사랑의 온도 3화라는 제목이 그녀의 눈에 들어옵니다. 화면 밝기를 최소로 낮추고 이어폰을 귀에 깊숙이 끼우고 볼륨을 간신히 들릴 정도로만 줄입니다. 재생 버튼을 누르자 화면 속에서 젊은 남녀가 서로를 바라보며 사랑을 속삭이는 장면이 펼쳐집니다. 은영의 입가에 잠시 미소가 번지고 그녀는 이 짧은 순간만큼은 이곳이 아닌 다른 세상에 있는 것처럼 느낍니다. 15분이 흐른 뒤 그녀는 아쉬운 마음으로 영상을 끕니다. USB를 빼려다가 문득 불안한 생각이 들어 잠시 멈춥니다. 혹시 모를 상황을 대비해 파일을 완전히 삭제하고 휴지통까지 깨끗이 비우고 USB를 서랍 깊숙한 곳에 숨깁니다. 안도의 한숨을 쉬며 이불을 덮고 잠이 듭니다. 하지만 그녀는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스마트폰이 이미 자동으로 화면 스크린샷 3장을 찍어 저장했다는 것을, 영상 재생 기록이 자세히 남았다는 것을, 심지어 파일을 삭제한 기록까지 모두 국가 서버로 전송됐다는 사실을요. 3월 16일 오전 9시 국가보위성 함흥지부 3층 모니터링실입니다. 수십 대의 모니터가 깜빡이는 어두운 방 안에서 요원 한철수가 하루 감시 보고서를 하나씩 확인합니다. 화면에 빨간색 경고 표시가 뜹니다. 박은영, 만 16세, 함흥 제1중학교 3학년. 남한 영상 재생 기록 확인됨. 재생 후 15분 이내 파일 삭제 시도. 의심 등급 2단계로 상향 조정 필요. 한철수가 자리에서 일어나 상사의 책상으로 걸어가 보고서를 건넵니다. 이 학생 건 즉각 가족 전체에 대한 집중 감시가 필요해 보입니다. 상사가 보고서를 훑어보며 무표정하게 고개를 끄덕입니다. 한 명이 문제를 일으키면 가족 전체가 의심 대상이지. 부모, 형제 모두 빨간 등급으로 올려라. 인민반장한테도 연락해서 집중 관찰하라고 지시해. 마우스 클릭 단 한 번으로 박준혁 가족 전체의 이름이 감시 대상 명단에서 빨간색으로 변합니다. 그 순간 학교에서 수업을 듣고 있던 은영은 아직 아무것도 모른 채 교과서를 펼치고 있습니다. 3월 18일 저녁 7시 박준혁의 집 현관문에서 초인종 소리가 울립니다.
인민반장 김순희가 문 앞에 서 있습니다. 50대 중반의 그녀는 두꺼운 안경 너머로 날카로운 눈빛을 가진 여성으로 이 동네에서 20년 넘게 인민반장 역할을 해온 베테랑입니다. 이순자가 문을 열자 김순희는 환한 미소를 지으며 인사합니다. 아이고, 이동무. 저녁 식사 중이었나요? 잠깐만 들어가도 될까요? 아, 반장 동무. 어서 들어오세요. 저희는 이미 식사 끝났습니다. 김순희가 신발을 벗고 집 안으로 들어서며 눈빛만큼은 미소와 달리 냉정하게 주변을 관찰합니다. 거실 식탁 위에 놓인 그릇들의 개수, 벽에 걸린 달력에 적힌 메모들, 창문 옆 선반에 놓인 물건들까지 하나하나 빠짐없이 기억하려는 듯 둘러봅니다. 요즘 가족들 모두 건강하시지요? 별일 없으시고요? 예, 다들 건강하고 별일 없이 잘 지내고 있습니다. 김순희의 시선이 방에서 막 나온 은영에게로 향합니다. 아이고, 은영이. 우리 동네 자랑인 모범생이지. 학교 생활은 여전히 잘하고 있지? 예, 반장님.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요즘 친구들이랑은 주로 뭐하고 놀아? 공부만 하면 스트레스 받잖아. 저는 그냥 학교 끝나면 집에 와서 복습하고 그래요. 김순희가 한 발짝 더 가까이 다가가며 부드럽게 물어봅니다. 요즘 학생들은 스마트폰으로 이상한 거 많이 본다던데 남한 영상이니 중국 드라마니 하는 것들 말이야. 너는 그런 거 절대 안 보지? 은영의 얼굴이 순간적으로 굳어집니다. 0.5초도 채 되지 않는 아주 짧은 순간이지만 표정에 미묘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하지만 20년 경력의 인민반장 김순희는 그 작은 변화를 놓치지 않습니다. 괜찮아, 은영아. 반장 이모도 젊었을 때 있었으니까 학생들 마음 이해해. 근데 조심해야 해. 요즘은 스마트폰이 다 기록하고 감시하거든. 한번 실수하면 평생 기록에 남아. 이순자가 급하게 끼어듭니다. 저희 은영이는 그런 거 절대 안 봅니다. 공부하느라 그럴 시간도 없어요. 김순희가 천천히 일어나며 의미심장한 미소를 짓습니다. 그래요, 이동무. 나도 은영이 믿어요. 근데 혹시라도 집에 이상한 USB나 파일 같은 거 있으면 바로 신고하세요. 안 그러면 나중에 발각됐을 때 가족 전체가 책임져야 하니까요. 알겠지요?
현관문을 나서며 김순희는 한 번 더 뒤돌아보고 은영을 의미심장하게 쳐다본 뒤 계단을 내려갑니다. 문이 닫히자 거실에 무거운 침묵이 흐릅니다. 은영의 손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고 이순자는 딸의 얼굴을 걱정스럽게 바라봅니다. 은영아, 너 혹시 뭔가 있니? 아니에요, 엄마. 아무것도 없어요. 하지만 이순자는 30년 넘게 이곳에서 살아온 사람으로서 본능적으로 느낍니다. 딸이 무언가를 숨기고 있다는 것을, 그리고 그것이 가족 모두에게 위험이 될 수 있다는 것을요. 밤 11시 박준혁이 늦은 잔업을 마치고 집에 돌아옵니다. 아내가 오늘 있었던 일을 낮은 목소리로 자세히 설명합니다. 오늘 인민반장이 왔어요. 은영이한테 이상한 질문들을 했어요. 남한 영상 보는 거, USB 같은 거. 박준혁의 얼굴이 심각하게 굳어집니다. 그는 딸의 방문을 조용히 두드립니다. 은영아, 아빠 좀 보자. 중요한 얘기 해야겠다. 은영이 방에서 나옵니다. 눈이 빨갛게 충혈돼 있고 분명히 울었던 흔적이 역력합니다. 아빠한테 솔직하게 말해봐. 너 혹시 뭔가 잘못한 거 있니? 숨기지 말고 정직하게 말해. 은영이 한참을 망설이다가 고개를 숙이고 떨리는 목소리로 고백합니다. 남한 드라마를 봤어요. 딱 한 번만요. 친구 유진이가 USB 줘서 15분밖에 안 봤고 바로 지웠어요. 박준혁의 얼굴에서 단 1초 만에 혈색이 사라집니다. 3월 19일 새벽 2시 박준혁은 침대에 누워 있지만 잠을 전혀 이룰 수 없습니다. 천장을 응시하며 머릿속으로 수없이 계산을 반복합니다. 앞에 놓인 선택지는 딱 두 가지뿐입니다. 하나, 딸이 한 일을 숨기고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버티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미 국가보위성이 알고 있을 가능성이 높고 그렇다면 나중에 발각됐을 때 가족 전체가 정치범 수용소로 끌려갈 수도 있습니다. 둘, 먼저 보위성에 가서 스스로 딸의 잘못을 신고하는 것입니다. 자식을 배신하는 행위이지만 그것만이 가족을 살릴 유일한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 새벽 5시 동이 트기 시작하는 시간에 박준혁은 결심을 굳힙니다. 여보, 나 지금 보위성에 갈 거요. 무슨 소리예요? 이 새벽에 갑자기 왜요? 은영이가 한 일을 내가 먼저 신고할 거요. 그래야 우리 가족이 살 수 있어. 늦으면 우리 모두 끝이요. 이순자가 남편의 손을 꽉 붙잡으며 눈물을 글썽입니다. 그럼 은영이는 어떻게 돼요? 우리 딸은요?
은영이는 어려서 잘 몰라서 한 거라고 할 거요. 대신 나를 처벌하라고, 내가 제대로 교육 못 시킨 거라고 그렇게 말할 거요. 아침 7시, 박준혁은 서둘러 집을 나와 함흥 보위성 지부 청사 앞에 도착합니다. 무거운 철문을 밀고 들어가 1층 접수대 앞에 섭니다. 신고하러 왔습니다. 접수 담당 요원이 무표정한 얼굴로 그를 바라봅니다. 어떤 내용의 신고입니까? 제 딸 박은영이 남한 영상을 몰래 봤습니다. 제가 부모로서 제대로 감시하고 교육하지 못했습니다. 저를 처벌해 주십시오. 요원이 컴퓨터 키보드를 두드리며 화면을 확인합니다. 박준혁? 아, 박은영의 아버지시군요. 박준혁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습니다. 어떻게 벌써 아십니까? 이미 3월 16일에 자동 감지 시스템으로 포착됐습니다. 동무가 오늘 신고 안 했으면 더 큰 문제가 될 뻔했습니다. 안으로 들어오시지요. 박준혁의 다리에서 힘이 빠져나갑니다. 그들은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2일 전부터 알고 있었고 가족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지켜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신고는 의미가 없었고 이것은 가족에 대한 시험이었습니다. 3월 20일 오전 10시 국가보위성 함흥지부 2층 조사실입니다. 차가운 콘크리트 벽과 작은 창문 하나만 있는 좁은 방 안에 박준혁 가족 전체가 나란히 앉아 있습니다. 신문관이 무거운 철문을 열고 들어옵니다. 40대 중반으로 보이는 남성, 무표정한 얼굴과 차가운 눈빛을 가진 그는 가족들을 한 명씩 천천히 훑어봅니다. 박은영, 3월 15일 밤 11시 7분부터 11시 22분까지 정확히 15분 동안 남한 드라마 사랑의 온도 3화를 시청했지요? 예, 맞습니다. 누구한테 받았습니까? 정확한 이름을 대시오. 친구한테요. 같은 반 친구한테. 신문관이 책상을 손바닥으로 세게 내리칩니다. 이름을 물었습니다. 이름. 은영이 몸을 움찔하며 울음을 터뜨립니다. 최유진이요. 같은 반 최유진이한테 받았어요. 신문관이 수첩에 이름을 적으며 고개를 끄덕입니다. 이제 아버지 차례입니다. 박준혁, 당신은 딸이 방국가정 영상을 시청한 사실을 정확히 언제 알았습니까? 3월 18일 밤 11시쯤입니다. 인민반장이 다녀간 후 딸에게 물어봤습니다. 그런데 왜 다음 날 아침까지 기다렸습니까? 즉시 신고하지 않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밤이 너무 늦어서 다음날 아침에 하려고 했습니다. 거짓말입니다. 당신은 숨기려고 했어요. 딸을 보호하려고 했지요? 인정하시오. 박준혁이 고개를 떨구고 아무 말도 하지 못합니다. 이번엔 어머니입니다. 이순자, 당신은 어머니로서 딸을 제대로 감시하고 교육했습니까? 네, 했습니다. 항상 조심하라고 말했습니다. 거짓말. 당신 딸이 USB를 서랍에 숨긴 것도 몰랐잖아요. 당신은 무능한 어머니입니다. 인정하시오. 이순자의 손이 심하게 떨리고 눈물이 볼을 타고 흐릅니다. 마지막으로 12살 아들 민수입니다. 박민수, 너는 누나가 무엇을 하는지 알고 있었니? 아니요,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 정말? 누나 방에서 이상한 소리 들어본 적 없어? 없어요. 진짜 몰라요. 신문관이 은영을 날카롭게 쳐다봅니다. 동생한테도 보여줬지? 솔직히 말해. 아니요. 절대 안 보여줬어요. 동생은 정말 몰라요. 확인할 겁니다. 동생 스마트폰도 전부 분석할 겁니다. 거짓말하면 더 큰 처벌을 받을 겁니다. 4시간이 넘도록 같은 질문이 반복됩니다. 다른 각도로, 다른 방식으로 끊임없이 같은 내용을 묻고 또 묻습니다. 가족들 사이에 모순을 찾으려 하고 숨기는 것이 더 있는지 캐려고 합니다. 오후 2시 신문이 끝나고 신문관이 최종 결정을 통보합니다. 박은영, 당신은 사상교화소 3개월 처분입니다. 박준혁, 이순자, 당신들은 앞으로 집중관리 대상으로 분류되며 매주 보고 의무가 생깁니다. 박민수는 경고 처분이며 학교에서 별도 교육을 받게 됩니다. 은영이 비명에 가까운 소리로 외칩니다. 싫어요. 거기 가기 싫어요. 제발요. 이순자가 딸을 끌어안으며 함께 울고 박준혁은 주먹을 불끈 쥔 채 아무 말도 할 수 없습니다. 3월 22일 이른 아침, 은영이 집을 떠나는 날입니다. 새벽 6시부터 이순자는 딸의 짐을 챙깁니다. 많이 가져갈 수 없다는 규정 때문에 옷 2벌, 속옷 3벌, 칫솔, 비누 하나가 전부입니다. 손이 떨려서 제대로 짐을 싸지도 못하고 눈물이 계속 흘러 앞이 잘 보이지도 않습니다.
이순자가 딸을 꽉 끌어안습니다. 엄마가 미안해. 엄마가 제대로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해. 은영이 어머니의 품에서 흐느낍니다. 엄마 잘못 아니에요. 다 제가 바보같이 행동해서 그래요. 제가 잘못했어요. 박준혁은 말문이 막혀 아무 소리도 내지 못하고 그저 딸의 머리를 쓰다듬는 것밖에 할 수 없습니다. 40년을 살면서 이렇게 무력한 적이 없었습니다. 민수가 누나에게 조심스럽게 다가가 작은 목소리로 말합니다. 누나, 빨리 돌아와. 누나 없으면 집이 너무 조용해. 응, 3개월만 있으면 금방 돌아올게. 동생 말 잘 들어야 돼. 하지만 가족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3개월이 6개월로 연장될 수도 있고 1년이 될 수도 있으며 최악의 경우 영영 돌아오지 못할 수도 있다는 것을요. 오전 8시 회색 보위성 차량이 아파트 앞에 도착합니다. 은영이 작은 가방을 메고 천천히 계단을 내려가 차에 탑니다. 뒷자리에 앉아 창문 너머로 가족을 바라보며 눈물을 흘립니다. 차가 천천히 출발하고 가족들은 차가 완전히 사라질 때까지 손을 흔듭니다. 이순자가 그 자리에 주저앉아 통곡합니다. 길을 지나가던 이웃들이 멀리서 쳐다보지만 아무도 다가오지 않습니다. 박준혁이 아내를 일으켜 세우며 다급하게 말합니다. 여보, 이러면 안 돼요. 사람들이 다 봐요. 우리가 약한 모습 보이면 더 의심받아요. 내 딸이 끌려가는데 어떻게 참아요? 어떻게 이럴 수 있어요? 참아야 해요. 안 그러면 우리도 민수도 다 끝나요. 제발 정신 차려요. 잔인하지만 현실적인 말입니다. 이곳에서 감정은 사치이고 눈물조차 위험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